안녕하세요, 여러분. 내마음허그입니다. 일요일 저녁 마음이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월요병, 어쩌면 당연한 감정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월요병 심리에 대해 공감하고 위로를 드릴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일요일 주말과의 작별입니다. 주말 동안 쌓인 피로를 풀고 자유를 만끽하지만 일요일 저녁이면 일상 복귀 압박감이 찾아옵니다. 이별의 아쉬움과 비슷하죠. 다음은 업무 스트레스입니다. 다가오는 한 주 동안 처리해야 할 업무들이 머릿속을 채웁니다. 업무 스트레스가 심한 분들은 월요일이 더욱 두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수면 패턴의 변화입니다. 주말 동안 늦잠을 자면 생체 리듬이 깨지기 쉽습니다. 이는 월요일 아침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원인이 됩니다. 긍정적인 생각 부족입니다. 월요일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은 월요병을 심화시킵니다. 또 시작이네 보다는 이번 주에는 좋은 일이 생길까? 와 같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생체 호르몬 변화입니다. 홍콩대 연구팀에 따르면 월요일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는 생물학적인 스트레스 반응입니다. 직장 스트레스를 말할 수 있는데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직장 스트레스는 직장인 우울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직장 내 인간관계는 과도한 업무 등이 월요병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극복 방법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말 루틴 유지, 긍정적 생각, 스트레스 해소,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합니다. 월요일 아침 즐거운 활동 계획도 좋습니다. 월요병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감정입니다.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작은 것부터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월요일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